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건강한 삶을 위한 알찬 정보를 알려드리는 멍냥사전입니다. 고양이는 앙증맞은 발을 갖고 있지만 얕보면 안 되는 날카로운 발톱도 가지고 있는데요. 집사님들이 발톱을 깎아주기도 하지만 고양이들이 즐겨 쓰는 건 바로 이 스크래처입니다. 고양이들은 왜 스크래처를 이용해서 발톱을 가는 걸까요? 우리 집 고양이에게 스크래처가 중요한 이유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첫 번째는 발톱 건강 유지입니다. 고양이는 정기적으로 헌 발톱을 없애려고 발톱갈이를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발톱의 바깥 껍질을 제거하여 건강을 유지하고 과도한 성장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근육 스트레칭입니다. 고양이는 발톱을 긁으면서 다리와 전신 근육을 풀고 단련하며 유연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스트레칭을 합니다. 단순히 발톱만 긁는 게 목적이 아니라 전신의 긴장과 근육을 풀어주면서 건강을 유지하려는 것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정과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고양이는 쌓여있는 에너지를 방출하거나 흥분, 좌절, 불안과 같은 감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스트레스나 불편감을 해소하기 위해 발톱을 긁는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영역 표시입니다. 고양이의 발바닥에는 후각샘이 있으며 긁으면 시각적 표시와 냄새가 남게 되어 영역을 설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길고양이뿐만 아니라 집고양이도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본능적인 행동입니다. 발톱을 긁는 것은 고양이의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야생에서는 나무와 구조물을 긁어 영역을 표시하고 발톱을 갈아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길냥이들이 타이어 등을 긁는 행동을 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오늘은 고양이에게 스크래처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크래처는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라 고양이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 없어서는 안 되는 용품 중 하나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도 반려동물의 건강한 삶을 위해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